안녕하세요.
아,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오현석입니다. 네네, 네네네.
저 나소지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똑같아요. <laughs>
<laughs> 오늘 지금 이제 티슈진 인보사에서 삼상재개 승인 나왔잖아요.
네네. 네.
요게 그냥 얼마나
미국 뭐 다시 저거, 미국 저거 신약 개발하는 거?
네, 맞아요.
임상하는 거?
네네네.
네.
그게 이제 얼마나 의미가 있는 건지.
아니, 일단은 뭐, 저기, 저, 뭐, 한번 회생기회를 준 건 거잖아요.
네. 네네네.
예, 전혀 뭐, 그냥 답 없이 표류하다가 다시 한번 임상 절차 승인해 줬으니까 다시 한번 회생할 수 있는 조그마한 기회 하나 생겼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 근데 뭐 그게 FDA에서 임상 통과하는 게 뭐 만만치는 않잖아요.
네. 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그게 나중에 정말 뭐 가장 포지티브한 결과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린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 예.
그러니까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조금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아니 그래도 최악에서는 뭐 그나마 이제 기댈 만한 언덕이 하나 생긴 거잖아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그동안에 뭐 전혀 이 깜깜했었는데 그게 쬐끄만 빛이 하나 들어온 거죠.
<laughs> 음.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이오주 좀 센티멘털 전체에 영향을 줄까요, 그래도?
지금 뭐 그것 때문에 바이오주 전체 영향받고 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그 정도의 의미 있는 이슈는 아니다.
예, 예, 예.
그냥 기회가 생긴 거지.
그리고 뭐, 예.
예.
그리고 지금 뭐,
음.
바이오 지금 뭐 우리나라 종목도 움직이는 건 셀트리온이나 삼바 가지고 같이 따라서 많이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매매거래 정지되어 있는 상태고.
네네.
그러니까 뭐 이거 때문에 전반적인, 예, 예, 바이오주의 뭐 센티를 크게 좌지우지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음. 음. 그 코로나 신약 관련해서 지금 테마주 같은 것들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음.
이런 건 좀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고 보세요?
네네네. 그거 뭐, 저 진단키트야 뭐 직접 눈으로 보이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나머지는 그거 나중에 개발하면 뭐 다 진정됐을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에볼라 바이러스 같은 거니 뭐 그런 것도 다 저기 우리 옛날에 메르스 같은 경우도 결국은 뭐 다 약이 나올 때쯤 되면 다 진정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그렇게 봐야 되는 것 같고, 지금 뭐 글로벌리 지금 저기 중증 환자에게 투약하거나 이 처방하고 있는 뭐 렘데시비르나 아니면 뭐 클로로킨이나 아니면 칼레트란가 이런 것들은 기존 치료제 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치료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효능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효능이. 우리나라도 중증 환자들 본인 동의하에 지금 처방하고 투약하잖아요.
음. 음, 네네. 네.
근데 그게 반응이 뭐 있다라고 하니까 그 지금 우리나라 새끼환자에서 치료제 그 개발을 왜 하냐는 거죠.
음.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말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거 하면 진짜 하면 이상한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실제 실적이나 예.
말로만 하는 거지. 막 맨날 막 정관에다 신규 사업 목록 집어넣듯이 그렇게 하는 것 같고 그거 정말 개발을 왜 해야 되냐는 거죠.
음. 음.
백신이면 모르겠는데 치료제는.
음.
근데 백신이면 뭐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는 거잖아요.
음.
적어도 1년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투약해도 백신 효과가 있는지.
그러니까 백신이랑 치료제는 다른 거니까.
완전 다른 거죠.
네네.
백신은 사전 예방하는 거고 치료제는 아픈 사람한테 투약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성격이 완전 틀린 건데 이게 계절성 독감처럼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올라온다라고 하면 치료제가 아니라 백신을 개발해야 되는 거고, 그죠?
음. 음. 네. 음.
근데 뭐 치료제는 이번에 가라앉으면 끝나는데 뭐 치료제 개발해서 뭐 할 거냐는 거죠.
음. 그러니까 좀 테마성으로 움직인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이번 시기는.
그러면 예.
예예예.
아니 미국이나 유럽의 큰 제약사들이 치료제 개발할 생각을 하나도 안 하잖아요. <laughs>
<laughs> 음.
예? 걔네들이 돈 될 것 같으면 뭐 해야 되는 건데 않는 거잖아요.
음.
다 백신이나 좀 개발하려고 하고.
바이오 리레이팅 기대하는 분들도 꽤 있긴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제약 같은 데는 코로나 때문에 실적 오히려 안 나올 수 있다고 이런 얘기도 있던데.
예.
뭐 영업 안 되고 환자도 덜 오고.
아니 그거 다 그럴 수 있어요.
음.
놀러 다니지 말라고 다 막아놨으니까.
네.
그래서 뭐 그래서 엄한 데서 또 엄한 효과가 나오긴 나오는 건데 지금 다 약간 뭐 한시적이고 이례적인 케이스로 봐야 되는 것 같고 바이오에서는 뭐 크게 의미 부여할 만한 기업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네.